이 일 전 글로벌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중국 구이저우입니다. 중국에서 가장 가난한 도시입니다. 게시글에는 내몽골에서 구매한 아내라고 언급합니다. 소수민족을 구매한 것이며 그 처우를 직접 보여줍니다. 글로벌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이유는 자국 내에서는 절대 업로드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팔월 이십삼일 마을 행사입니다. 양념통 속에서 벌레가 허우적댑니다. 누구 하나 신경 쓰는 이가 없습니다. 역시나 글로벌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월급은 삼십만 원이며 이마저 도시에서나 가능한 급여입니다. 게시글에는 소녀들은 가난을 탈출할 기회조차 없다고 언급합니다. 누구나 평등하다는 공산주의 허상을 보여줍니다. 삼 일 전 중국 전기차입니다. 자연 발화했습니다.
经常招火，媒体没有报道这种消息。
이번에는 오늘자 자연 발화입니다. 게시자는 중국 전기차를 향해 두렵다고 언급합니다. 역시나 삼 일 전이며 자연 발화로 인해 상가까지 타버렸습니다.
用了二十几年的车啊，我很爱国，但我不爱国产车，因为国产车套路太深。
이제는 자국민도 혐오합니다. 이런 차가 과대 광고를 통해 한국으로 대량 수입됩니다.
我在多多买菜呢，买了一箱水，
이 부분은 조금 집중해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然后昨天喝的时候，然后发现口感不对，那水都是这样的，里面都是杂质。
여성은 변기물로 비유했습니다. 생수 먹을 때 수입산은 거르시길 바랍니다. 열 개 중 아홉 개는 중국산입니다.
白色东西飙出来的。
또 다른 남성은 음식을 사 먹는 것은 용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看见没有？看见没有？仔仔细细看见没有？
원래는 흰색의 지방층이 노란색 진물로 변했습니다. 병에 걸린 돼지거나 유통 과정에서 상한 것입니다. 이런 고기가 버젓이 판매됩니다.
这么多，我操，这个肉他妈敢吃？
给大家看看这个面粉多么的神奇！
여성이 밀가루를 구매했습니다.
我去，这是什么啊？虫子，看，全部都是虫子的屎，
시중에서 버젓이 판매되고 있는 밀가루입니다.
恶心到我了。
한국 또한 낮은 비중으로 중국산 밀가루를 수입 중입니다. 낯익은 얼굴입니다. 온갖 구설수와 문제로 한국 연예계에서 퇴출됐던 에이오에이 지민이 왕성하게 활동 중입니다. 어느샌가 중국은 한국 연예계의 도피처이자 밥줄이 되었습니다.
这是我点的炸酱面，来看看，这是我点的炸酱面，来看看图片上的炸酱面是啥样子的。
일전입니다. 사기는 일상입니다.
啊，我的天，朋友们，我在山兰里面吃到了活的墨鱼哎。
이번에는 외국인 관광객입니다.
吃饭不添一般，夜班费三百，十发工资一千八，
참다 못한 간호사는 자신의 월급을 공개합니다.
一千八到八。
특근수당을 제외하면 삼십만 원도 안 됩니다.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한 남성이 식당에서 개걸스럽게 먹습니다. 그러더니 주변 눈치를 살핍니다. 그리고는 그냥 나가버립니다. 에스엔에스는 온통 헐벗은 여성들로 가득합니다. 빤스인지 바지인지 구분조차 되지 않습니다. 배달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입니다.
그런데 절반 이상이 뼈입니다. 오늘자 복숭아 농장입니다.
你咋进来的？你看我这把子都比你人高，
수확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도둑이었습니다.
大白天你就来在我里掏，你这一水桶都是掏，给他。
음식에서 플라스틱이 나옵니다. 점원은 시크하게 다시 가져갑니다. 케이크를 샀는데 실이 들어있습니다.
他们都得消失，只有更新换代，中国才能发展。
지게차가 지나가야 하지만 노인이 통행료를 요구합니다. 중국의 홍위병 세대입니다. 자국민들은 이들을 이렇게 칭합니다.
他们都是像我狗一样的存在，因为他们不存在常识。
다 늙어버린 가장들은 여전히 가정에서 막무가내입니다. 댓글에는 나 또한 여전히 아빠가 무섭다고 적혀 있습니다. 방콕 크루즈선입니다. 모두 중국인입니다. 댓글에는 이 세대가 사라져야 중국의 질이 올라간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